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구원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복된 하루를 맞이하였습니다. 오늘의 삶 속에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삶이 오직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 말씀을 따라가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 장 십구 절에서 사 장 사 절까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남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 주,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켜 싸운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 사실 예레미야에서 어, 앞부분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굉장히 예, 긍정적인 그러한 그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제 그 배경은 바로 이제 요시야 왕의 종교 개혁이 되는데, 예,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봅니다. 자, 십구 절부터 보죠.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자, 이 십구 절부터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시는 또 그들에게 주시는 약속, 또 그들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하셨다는 거죠. 어떻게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겠다. 많은 열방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내게 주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렇게 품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나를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든 이렇게 품어주고 너희들을 이렇게 보살펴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십 절 그런데, 그런데, 그러나 라고 하면 더 좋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난 같이 너희가 나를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그런데 너희가 나를 속였어. 너희가 나를 속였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속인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속임을 당하지 않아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속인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가겠다고 하고 어제 본문처럼 말로만 아버지라고 하고 하면서 실제로 삶은 그렇게 살지 않은 거예요. 속인 거예요. 그렇게 되니 어떤 결과가 옵니까? 이십일 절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 들리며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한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통 가운데 멸하시는 거죠. 심판하시는 거죠. 그러자 그들이 고통 가운데 애곡하며 간구합니다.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굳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으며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자, 앞에서는 하나님을 속인 죄, 여기서는 여호와를 잊어버린 죄. 하나님을 속이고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뭐 하는 거예요? 우상에 빠지는 거죠. 불의한 삶에 빠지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내게 돌아와. 내가 너희를 고쳐줄게. 내가 너희를 치유하고 너희를 구원하여 줄게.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배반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것이 하나님의 진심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진짜 참 마음이죠. 자, 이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은 유다인데 하나님께 말해요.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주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우리가 작은 산, 큰 산 우상을 섬기며 헛된 일을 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만 있습니다. 부끄러운 그것이, 여기 부끄러운 것은 이제 수치스럽고 어, 부끄러운 우상숭배를 말해요. 그들이 우상숭배를 했던 그것이 우리를 구원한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우리로부터 양떼, 소떼, 아들과 딸들을 삼켰사오니 그것을 섬김으로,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우리가 오히려 이렇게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재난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긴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마음이 나타나는 거죠. 회개의 모습이 여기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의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 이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음을, 범죄하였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주를 떠났을 때 우리는 수치 중에 수치스러움이 우리의 요가 되었고 치욕이 우리의 이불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부끄러운 존재가 되고 말았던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을 떠나고 배반한 결과 이것이 그들의 죄 때문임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나오는 겁니다. 그들의 불순종을 고백하죠. 자, 이렇게 고백하니 하나님이 어떠시겠어요? 기뻐하시죠. 하나님은 그들이 회복되고 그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셨기에 그들이 이렇게 돌아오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clears throat> 아마도 이것은 요시야의 종교 개혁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삼 장에서 요시야가 언급이 되죠. 삼 장 육 절에 요시야 왕 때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을 언급하면서 요시야 때 그가 성전을 수리하다가 성전에 창고에 깊이 먼지 가득 쌓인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그 말씀을 보면서 깨닫고 그 말씀을 적용하면서 종교 개혁이 일어났었어요. 요시야 왕 때. 아마도 그때 발견한 말씀이 신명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학자들이 볼 때. 자, 이렇게 요시야 때 일어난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모습이죠. 자, 이렇게 되자 사 장 일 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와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자, 너희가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그렇구나. 내게로 돌아와라. 우상을 버리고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 마음을 굳게 해서 흔들리지 말고, 이것은 다시 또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삶이 의로워야 돼요. 전 진실, 정의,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하여 정의롭고 바른 삶을 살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세계 만민이 주님을 찬양하게 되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게 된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자, 너희 묵은 땅을 옛날 성경에서 기경하라 그랬죠. 묵은 땅을 갈아엎고 씨를 뿌리라. 자, 하나님께서 그 땅이 이전에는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우상을 섬기게 될 때 그 땅은 황폐하게 되었어요. 산들이 다 벌거벗은 산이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묵은 땅을 갈아엎고 씨를 뿌려라, 파종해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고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스스로 할례를 하라. 그런데 이 할례는 예전에 했던 몸에 행하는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는 남녀노소 누구나 온 백성이 다 하는 할례이고, 또한 이 할례는 본질적인 할례, 본질적인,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언약이 회복이 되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들이 여호와께 속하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 속한, 우상에게 속하고 세상에게 속했던 그들이 이제 여호와께 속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이 주어진다. 그것을 끝, 끌 자가 없습니다. 만약 너희가 이렇게 아니하면 하나님의 진노는 계속 될 것이다. 누구도 그것을 막지 못할 것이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제 역사 가운데 요시야의 종교개혁의 그 짧은 기간 동안 있었던 일이죠. 불행하게도 요시야는 전쟁 중에 죽게 되고 그 이후엔 다시 쇠락의 길로 들어가고 결국 망하게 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 돌아왔던 은혜로운 순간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와께로 돌아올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아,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시구나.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를 쭉 보면서 하나님의 진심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깨달아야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가 죄의 길에 있었음을 깨닫고 고백해야 되죠. 오늘 본문 가운데 많은 죄가 나와요. 하나님을 속인 죄, 하나님을 잊어버린 죄, 그것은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 된 것이에요. 우상을 섬긴 죄, 하나님께 등을 돌린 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죄, 그들의 삶이 불의하고 더럽고 부, 악한 일에 빠졌던 죄, 모든 것들이죠. 자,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이런 것을 깨달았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회개하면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회개. 구원은 오직 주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사람은 회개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우리는 묵은 땅을 갈아엎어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복된 성도가 되는 것이죠. 실천적인 삶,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죠. 진실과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삶을 사는 것이죠. 이것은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근데 이것은 한 번 마음의 할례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이것은 계속 반복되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을 속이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했던 많은 약속들 그것 다 언약을 지키면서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될 때 우리는 여호와께 속한 삶, 여호와의 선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나가는 거룩하고 복된 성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이와 같은 은혜의 삶, 회복의 삶, 구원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아 주님 앞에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추하고 악하고 더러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로 우리가 돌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등을 돌리고 내 뜻과 내 욕심과 내 야망과 세상의 탐욕을 쫓았던 그 길에서 돌아서서 오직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 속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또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속에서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다 제거하고 바르게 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 내가 여호와께로 돌아간다 라고 하는 그러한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삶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